조선일보 평생 몸담았던 선배가 어떤 얘기 하냐면 창피하다. 말은 보수가 있지만 일은 진보가 한다.
실행은.
네. 그렇게 딱 정리하더라고요.
야, 네, 좋습니다.
저도 APEC 얘기 좀 할까요? 각 테이블마다 기업인들도 앉았어요. 그러니까 정치인들, 외국 정치인들, 기업인들 중에 좀 젊은 분하고 제가 같이 앉게
음, 음,
아, 젊은 분들하고
됐고, 예, 근데 그분들이 여러 이야기를 막 하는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. 윤석열 정부 때하고 비교하면 어때요? 천지 차이라는 거예요.
천지 차이라고.
천지 차이다. 그 다음에 뭔가 방향도 확실한 것 같고 완전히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
음.
경제는 민주당 아닙니까? 그랬더니 <laughs> 자기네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기업가 정신이란 말하고 부합하는 당은 민주당인 것 같다.
어, 어,
야, 그 정도의 확신까지 주었구나.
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예. 진짜 이번에 그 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정부도 잘했지만 정부가 또 기업을 수단으로만 쓰지 않고 거의 동지처럼 우리 원팀이야.
음, 네, 맞아요.
한번 해보자. 딱 해가지고 같이 짜자작 해왔던 게 너무 눈에 잘 보이는 거예요.
음, 맞아요.